자, 민주당의 주도로 이제 모레 법사위에서 열리는 대선 개입 의혹 긴급 청문회 있죠. 이 조희대 대법원장 불출석하겠다고 통보한 것으로 지금 전해졌습니다. 조 대법원장이 불출석 이유 사법 독립 보장 취지에 반한다는 겁니다. 자, 이거 어떤 배경이라고 봐야 됩니까, 우리 최진녕 변호사님?
그렇습니다. 사실 이미 지난번 그 5월 1일입니까?
네.
그 대법원 전원 합의체를 통해 가지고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하니까 그때도 똑같은 일을 민주당이 했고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해서 출석을 요청했지만 그때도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네.
그리고 그때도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네.
그 이유는 헌법상 삼권 분립 원칙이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민주당 국회법에 필요할 경우에는 그 대법원장이라든가 아니면 헌법재판소장도 소환할 수 있다라고 규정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그에 대해서 반드시 나가야 될 출석 의무가 없습니다.
네.
아시다시피 대법원장이라고 할 수 있는 사법부의 수장을 부르는 것은 사실상 국민 앞에 어떻게 보면 모욕적인 그런 부분을 하려고 하는 정치적 의도가 있는 것이죠. 그러려고 하면 법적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지난번 민주당의 어떻게 보면은 관련되는 부승찬 의원이라든가 관련되는 사람들이 국회에서 제기했던 의혹이 사실상 허위, 거짓말이라는 게 드러난 상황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나와라라고 하는 것은 결국 실체적 진실을 밝히려고 하기보다는 대법원장, 나아가 사법부에게 최대한 어떻게 보면은 그 정치적 압박을 위한 수단일 수밖에 없는 건 아니겠습니까?
예.
지금 헌법 현재 같은 경우에는 윤 대통령에 대한 재판도 진행되고 있습니다만 여전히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재판도 진행되고 있다라는 점에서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사법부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좌고우면할 것 없이 재판 진행하는 그런 어떤 그 사법부의 결정이 필요한 것이 아니냐 그런 얘기도 법원 내에서도 나오는 실정이라고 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민주당에서는요, 조희대 대법원장이 불출석할 경우에 고발 조치까지 예고를 하고 있죠. 이 김용민, 박균택 의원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안 나온다라고 하면 저희가 다시 증인을 신청하는 방법들이 있고요.
네. 어허.
한편으로는 불출석에 대한 고발 조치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고려하고 있는 것은 그러면 대법원에 현장 검증 가는 것까지도.
안 나오면은 형사 고발을 검토를 해야 할 것이고 의혹이 해소가 안 되고 이런 그 법에 따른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면은 정말 본인의 과오를 더 쌓아가는 건 아닌가.
자, 민주당 이제 김용민, 이 박균택 의원, 조희대 대법원장의 불출석에 대해서 이제 고발 조치도 할 수 있다. 또 김용민 의원은 대법원장 현장 검증 갈 수 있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뭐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한지, 또 조 대법원장 향해 여기에 결국은 뭐 사퇴를 압박하는 거고 사퇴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네, 그렇죠. 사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번에 청문회 계기로 해서 뭐 민주당이 주장하는 것에 대해서 뭐 반박 아니면 해명하게 되면 정말 클리어하게 끝날 부분인데 또 불출석을 하면서 또 이게 지연전이 아니고 장기전으로 갈 사항이다.
네. 예.
그래서 저는 이게 이재명 대통령은 일을 하고 또 뭐 야당 대표, 여당 대표 싸우겠다고 하는데 계속적으로 싸움만 하면 사실 대통령에도 좋지 않고 여당에 좋지 않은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은 투트랙 법사위에서는 이 문제 강력하게 해야 되지만 원내대표나 어떤 당대표까지 함께 나서서 모든 어떤 그 힘을 이제 조희대 대법원장에게 문제제기할 필요는 없다라는 것이다.
예.
왜냐하면 이 부분도 사실 그 이재명 대통령께서 유엔 연설도 있지만 사실 뭐 그 래리 킹, 그 블랙록이라는 자산 CEO를 만나면서 투자를 하는 그 세일즈도 잘했고, 그리고 MSCI 선진국 지수도 저희가 한 20년 동안 하지 못한 것을 내년에 내후년에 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신 것들이 다 묻혀버린 거거든요.
예. 네네.
근데 이런 식으로 계속 장기 지연한다면 또 APEC 정상회담이 다음 달에 있는데 이 묻힐 가능성이기 때문에 저는 법사위 차원에서는 충분히 해야 할 일이지만 전체 당이 저희 올인할 필요는 없다. 이런 말씀도 꼭 좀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해주셨는데 우리 정호경 의원께서 보시기에는 지금 모르게 뭐 거친 공격, 이게 아주 급하게 가는 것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세요? 역풍 불 수 있는 가능성도 있는 겁니까?
아니 지금 여론조사에 나오잖아요. 지금 국민의힘이 잘 그 뭐라 그러나 그 개혁의 이름으로 안간힘을 쓰는 모습을 못 보이니까 그나마도 그러는 건데 국민의힘이 이제 개혁하겠다 그러고 지난 정권하고 선 긋고 해보세요.
아,
이거는 반드시 역풍각입니다. 그리고 지금 대통령의 유엔 연설이 묻혔다 그랬는데요.
예.
도로 살아났어요. 왠 줄 아세요? 민주주의 대한민국 복귀한다 그래놓고선 지금 대법원장 데려다가 국회에서 청문회 하겠다 그러니까 이게 민주주의 대한민국이냐 이래갖고 다시 살아났어요. 그리고 문형배 헌법재판관이 그 옛날에 물론 이 이슈는 아니지만 딱 한마디 하더라고요. 헌법을 다시 읽어보라고.
예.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사법권 독립이라는 게 뭡니까? 그러니까 이럴 수는 있어요.
네.
대법원에서 그 소위 파기환송이 나온 것에 대해서 뭐 국민들에게 나름대로 뭐 대법원 공지를 통해서 대충 설명을 할 수 있는데 이걸 입법부에 와서 설명하라?
음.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음. 음.
그러면은 왜 지금 파기환송에 대해서 설명하라는데 만약에 무죄 선고를 받으면 그때도 설명하라 했겠습니까?
아.
이게 문제인 것이죠. 그리고 사퇴 압박을 한다고요, 입법부에서?
음.
사법권의 독립이라는 거에 대해서 왜 민주당의 율사 출신 의원들이 이렇게 나서서 이런 식의 그 역풍을 불 행동들을 하고 있는 것인가?
음.
결국은 개딸이라는 강력한 지지자와 그 배후를 의식하는 게 아닌가?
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의심하고 있죠.
알겠습니다. 일단 조희대 대법원장 청문회를 놓고 민주당 당의 김영진 의원 급발진이라고 비판하자 같은 당 김용민 의원이 한가한 상황인식이다라고 반박했던 거 기억을 하실 겁니다.
온도차는 여전히 있는 것 같고 지도와의 교감이 부족한 거 아니냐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는 이 상황에서 차 교수님께서는 글쎄 민주당이 급발진하는 거라고 보십니까? 아니면은 지금 상황을 제대로 인식을 해야 된다고 보시는 거예요?
김명진 의원의 표현대로 급발진하고 있는 게 맞죠.
네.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희대 대법원장은 지난 5월 1일 날 이재명 선거법의 유죄 취지 파기환송으로요.
네.
사실상 선거에 대선에 개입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직을 수행하기는 저는 적절하지 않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법사위에서 여당 단독으로 이렇게 청문회를 추진하고 이런 식으로 몰아붙이는 부분에 있어서는요, 민주당이 생각할 대목이 저는 상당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예.
앞서 뭐 여러분들이 지적했지만 일단 민주당의 뭐랄까요, 그러니까 이 오만과 독선 프레임에 스스로 빠지고 있는 것이고, 또 하나는 본인들 스스로 지금 사법개혁의 정당성을 스스로 허물고 있어요.
예. 아.
따지고 보면 어떻게 보면 사실 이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이 여러 부분에 대해서 따끔하게 질책하고 이런 부분들이 재발하지 않도록 구조적인 개선을 위한 뭐 모든 노력을 기울여야 되는데, 마치 조희대 대법원장이 정치적 희생양 또는 피해자처럼 인식되면서 뭐 항간에는 그 이야기까지 있더라고요.
네.
다음 대선에 조희대 대법원장 출마하는 거 아니냐고 그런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인데, 저는 이런 식으로 민주당이 나가는 방향은요, 저는 결코 옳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짧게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국민의힘이 사법 파괴, 의회 독재 항의하는 집회를 했고 구름 같은 군중들이 모였습니다.
네. 예.
이 부분은 단순히 국민의힘 지지층뿐만 아니고 중도층까지도 호소되는 전략이다.
네.
민주당 의원님들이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